어린이 좋은 행동 장려하는 열다섯 가지 방법. 일. 롤모델이 되어라. 말보다 행동으로 아이에게 이해시키도록 행동해라. 이. 부모의 감정을 보여라. 아이 행동이 부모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말해라. 삼. 아이가 잘한다를 칭찬해라. 긍정적인 피드백을 아이에게 줘라. 사. 아이 수준을 맞춘다. 아이와 친하게 지내면서 아이의 관심을 받아라. 다섯. 적극적으로 듣는다. 아이가 말을 할 때 고개를 끄덕이고 집중해라. 육. 약속 지키기. 좋든 나쁘든 약속을 이행할 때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 칠. 바른 행동을 위한 환경. 아이가 잘 행동하도록 환경을 형성하여라. 팔. 전투 선택. 자녀가 하는 일에 관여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라. 구. 징징대는 것에 대해 단호히 하라. 진심이 아니라면 말하지 마라. 십. 단순하고 긍정적인 내용. 지시사항은 자녀의 나이에 맞게 작성. 십일. 책임감 부여. 결과 결과를 설명하고 자녀가 미리 동의했는지 확인. 십이. 한번 말하고 다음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너무 자주 말하지 마라. 십삼. 아이에게 성공의 기회를 부모 가이드를 한 다음 결과에 칭찬하라. 십사. 도전적인 상황에 대비 아이의 필요에 따라 계획을 세워라. 십오. 유머 감각 유지. 부모와 자녀 둘 다 웃게 하는 유머는 추천한다.